싱싱한 생명의 섬 울릉도. 이 섬에는 하나뿐인 락밴드가 있다.
울릉군 최고의 그룹 사운드, 울릉종합고등학교에 있는 우리 오빠들의 무대입니다. 파워 사운드 피에스 피에스 박수 주세요. 예.
울릉도 유일의 락밴드라는 이유로 어린이날 행사에 공연을 한 것까진 좋았는데 형편없는 연주로 섬 전역의 이미지만 실추됐다. 그 주인공은 울릉종합고등학교 락밴드부 파워사운드다. 보컬 홍진욱, 기타 김성엽, 세컨 기타 최형우, 베이스 안경배, 드럼 김보석, 건반 박민영. 제대로 연주할 수 있는 곡도 하나 없는 이 아이들이 무작정 전국대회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과연 울릉종고 파워사운드의 도전은 성공할 수 있을까? 울릉도에 여름이 왔다. 유월 꽁치 조업이 끝이 나면서 한동안 분주했던 바다도 잠시 쉬는 중이다. 저동항 언덕 섬의 하나뿐인 고등학교. 울릉종합고등학교는 보통반, 해양반, 정보반, 진로에 따라 세 개의 반으로 나뉜다. 먼저 보통반은 대학진학반이다. 이 반에는 락밴드부 파워사운드 드러머 김보석이 있다. 보석이는 파워사운드에서 유일하게 악기를 손볼 줄 아는 숨은 일꾼이다. 밴드부에 필요한 물품도 꼼꼼한 보석이가 맡고 있다.
이게 얼마큼 왜 이리 비싸?
그러니까.
아, 이것도 된다.
아, 앞에 좋은 거 하나 있던데, 싼 거. 이거 좋네, 맞지?
그자.
니가 하나만 사면 되나?
아.
사실은 벌 받는 거예요.
도대체 별점이 몇 점이길래?
사십 점이요. 일찍 온 날은 명찰 빼줘먹고 와갖고 걸리고, 늦게 온 날은 명찰 다 챙기고 한 날은 지각으로 걸리고.
경배는 행실도 불량한데 운까지 없다. 지금 이 학년 락밴드부 파워사운드는 울릉종고 밴드부 역사상 처음으로 보통반, 정보반, 해양반이 골고루 모였다. 문제아와 모범생이 한데 모인 것이다. 락밴드부의 중심이 되는 이 학년은 연주 실력도 형편없고 연습은 기분 내키는 대로 한다. 오늘은 모처럼 마음 잡고 밴드부실에 모였다. 이 락밴드부의 학교 말썽꾸러기 진욱이, 형우, 경배, 성혁이가 다 모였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무슨 일만 생기면 락밴드부부터 찾는다.
여기 음악 연습하면서 요 밑에 내려가 담배 피운 사람 있지? 담배 안 피웠는데 담배 냄새 날 리가 없잖아. 누구밖에 없는데 뭐 여기에. 정신 차려. 내가 그냥 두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학교 다니려면 정신 차려야 돼. 예. 그리고 성경이 이거 누구야? 이거 총책임자 누구로? 진욱이 다칠 때마다 청소 깨끗하게 해라.
예, 예.
어? 이거 지저분하게 흔쳐놓고 이러면 안 돼. 전선 다 조심하고.
평소 이미지 때문에 걸핏하면 의심을 받는다. 이번엔 아이들과 상관없는 일이다. 억울한 마음에 그만 연습도 접어버렸다.
평소에 우리가 자주 걸리는 애들이니까 의심을 우리밖에 안 하지.
어른들은 낙인 찍힌 아이들의 이야기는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 오늘은 락밴드부 파워사운드가 선생님들께 자작곡을 선보이는 날이다. 전국대회 출전을 허락받기 위해 어렵게 만든 자리다.
안녕하세요. 피에스 오기입니다. 부족하더라도 잘 부탁드립니다.
파워사운드의 연주 실력을 알고 있는 선생님들은 지금의 모습이 놀랍기만 하다. 최근 진욱이, 형우, 경배가 성실하게 변한 것도 놀라운데 자작곡이라니 선생님들이 제대로 놀랐다. 자작곡 연주는 미심쩍은 눈길을 보내던 선생님들의 마음을 단번에 돌려놓았다.
야, 야, 진욱이 모습 새롭다, 야. 어? 야, 경배야, 멋있다. 어?
우리 애들이 참 이런 끼가 있었나 하는 정도로 깜짝 놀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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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이상으로 괜찮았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오늘 진짜 잘했다. 선생님도 아, 이 정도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 <laughs> 목 관리 잘하고.
고맙습니다.
이제 변한 것은 락밴드부만이 아니다.
저녁 먹었나? 저녁 안 먹었지?
아, 쌤, 웬일이세요?
어? 아니 뭐 고생하는데 음료수하고 좀 빵 좀 사왔지?
어!
아니 근데 배달 시키니까 뭐 어, 이런 이런 빵밖에 안 된다.
아, 괜찮아요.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쌤.
음, 학교에 나쁜 일이 생기면 찾던 락밴드부다. 그런데 락밴드부를 보는 선생님들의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 파워 사운드는 처음으로 따뜻한 관심과 격려를 받았다. 전국대회를 준비하는 동안 많은 것이 변화하고 있다. 락밴드부가 전국대회에 출전한다는 소식은 울릉도 전역에 파다하게 퍼졌다. 울릉 주민들의 크고 작은 대소사가 실리는 울릉 케이블에도 그 소식이 실렸다.
어디 나가는 건데 이게?
대전에 대전에 간다 안 간다 대전.
아, 다들 뭐 하던데 저번 뭐. <laughs> 나도 저번에 저 한마음회관에서인가 한번 한 적 있거든요. 음. 근데 보컬이 노래 영 못하던데.
보컬이 못한다고?
음. 그러고 또 안 맞고.
락밴드부의 연주 실력은 울릉도에서 여전히 악명이 높다.
어, 우리 학교 그 락밴드 부원들이 이번 주 일요일 날 그 대한민국 청소년 동아리 경진대회에 출전하게 됐습니다. 어, 락밴드 부원들이 자작한 음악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살았어. 아무 희망이 없었지. 누구도 손 내밀지 않았어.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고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내겐 그저 소음처럼 바다에 비친 내 얼굴이 울듯이 일그러지고 힘겨운 세상에 지쳐 원망할 때쯤 나의 길을 밝혀오는 이 노래와 함께했어. 특별한 기적을 향해 달려가지마. 다가오는 우리의 거친 길에 어두워져 가리워진 눈물 짓지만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할 수 있을 거야. 그게 바로 나야.
드디어 왔다. 전국 동아리 경연대회. 예상은 했지만 육지 아이들 연주 실력은 만만치 않다. 시작도 하기 전에 기부터 꺾인다. 전국 동아리 경연대회에서 락밴드 부문은 서류 심사를 거쳐 예선을 통과한 스무 팀이 실력을 겨룬다. 지금이 대회를 앞둔 마지막 연주다. 이제 한 팀만 더하면 울릉종고 락밴드 파워 사운드의 차례다. 그런데 하필 바로 앞 팀이 오늘 참가팀 가운데 가장 연주 실력이 좋은 팀이다. 기타 실력은 거의 뭐 프로급이다. 스스로를 이겨내야 남도 이겨낼 수 있는 법. 지금은 주눅들지 않는 정신력이 관건이다.
떨려? 네, 많이 떨려요. 처음에 남 거 구경할 때는 못 느꼈는데요. 지금 와서 이제 나갈 준비를 하니까 진짜 많이 떨려요. 조금 떨렸죠.
잘, 잘해갖고 눌렸어요. 실수할 것 같은데요. <laughs> 하나가.
어, 막 강목사람 있는 거 아이가 이렇게. 아, 떨려.
자, 우리끼리 논다 생각하고 파이팅 하자. 위로 하나 둘 셋. 저희는 울릉도에 하나밖에 없는 그룹 사운드 팀이고요. 저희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저희가 자작한 곡입니다.
이제 결전의 순간이다.
무대 공포증 보석이도 안정된 모습이다. 진욱이도 이번엔 가사를 완벽하게 외웠다. 형우는 이 연주를 위해 그동안 그 좋아하던 잠마저 포기했었다. 청소년들에게 도전은 자기 안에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하는 시간이다. 그 가능성은 아이들의 가슴에 꿈을 지펴놓는다. 전국 동아리 대회에서 울릉종고 락밴드부 파워 사운드는 당당히 장려상을 탔다. 울릉종고에 일대 반전이 일어났다.
자, 축하 박수를 한번 치죠.
자, 우리 학교의 명예를 걸머지고 나가서 좋은 성과를 올린 세 사람을 위해서 자, 다 같이 박수. 여러분들 칭찬.
벌점은 받아봤어도 박수 받긴 처음이다.
그냥 우리 힘으로 해냈다는 거. 그리고 어, 하면 할 수 있다는 그런 거. 자신감도 생기고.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걸 느꼈잖아요.
어떤 거죠?
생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 데 서서 우리끼리만 있는 데서 거기서 공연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는 자신감 더 얻었고 나중 되니까 다른 공연은 아 이것도 잘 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하면서 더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거랑 좋아하는 걸 이렇게 칭찬을 받으니까 기분이 더 좋죠.
이제부터 열심히 노력해서 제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 나가서 그 꿈을 향해 나아갈 거예요.
이 파워 사운드는 어떤 의미야, 너한테는?
오뚜기 같은 존재? 피에스 우리 애들도 힘든 일 있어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결국은 대회 가서 상도 받고 잘 해냈잖아.
저희한테는 파워 사운드가 시작이고 그 파워 사운드는 끝까지 우리가 가지고 갈, 끝까지 꿀 수 있는 꿈이에요. 나중에 커서는 추억으로 꿈을 꿀 수도 있고 지금은 우리가 이걸로 음악 쪽이랑 꿈을 꿀 수도 있으니까 저희한테는 꿈이죠. 저한테는.
세상의 별빛이 그리웠어. 내 곁엔 아무도 없었지. 주위엔 차디찬 어둠뿐. 그렇게 빈자린 커져가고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에 나도 모르게 약해져. 천천히 눈을 감고 생각해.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힘겨운 세상에 지쳐 원망할 때쯤 나의 길을 밝혀는 이 노래와 함께했어.
섬이라는 공간적 제약 앞에 꿈마저 닫아두려 했다. 생애 첫 도전으로 파워사운드는 꿈을 노래하는 법을 배웠다.
특별한 기적을 향해 달려가지만
아마 앞으로도 진욱이, 형우, 경배는 사이좋게 꼴찌를 도맡아 할지도 모른다.
다가오는 우리의 거친 길에
하지만 공부만으로는 잘할 수 없는 것이 마음이니 이 아이들은 크고 작은 도전을 통해 어른이 될 것이다.
어두워져 가리워진 눈물 짓지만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할 수 있을 거야.
먼 훗날 울릉종고 락밴드부 파워사운드 여섯 명의 아이들은 어떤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까?
그게 바로 나야. 감당할 수 없어
파워사운드가 어른들에게 묻습니다.
들은 우리 기다리지 않았어.
당신은 십 대 어떤 노래를 불렀습니까? 그리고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었습니까?
그렇게 많은 것을 잃어갔지만 후회는 없어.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세상에 나가 당당히 내 꿈을 보여주는 거야.
날아가고 있어. 자유롭게 노래하고 있어. 내 앞에 펼쳐져 있는 길, 하늘을 나는 물고기처럼.